인테리어 업자 제이쓴이 가족들과 생이별을 한다. 최근 제이쓴은 이쓴스 일하러 지방 가야 해서 큰별이 작은 똥별이 일주일 동안 못 봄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아들 준범, 태명 똥별이 군의 앙증맞은 모습이 담겨있다. 아내, 아들과 잠시 떨어질 생각에 벌써부터 슬픔에 잠긴 제이쓴이다. 홍현희는 인테리어 디자이너 제이쓴과 이천십팔 년에 결혼해 슬하에 아들을 두고 있다. 제이쓴은 아들 준범이와 케이비에스 투티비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출연 중이다.